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중개 김종덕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삼합리라는 곳입니다. 삼합리, 어, 지금 남한강 원줄기에서 원주에서 내려오는 강이 합쳐지는 곳인데요. 어, 지금 강가에 멋진 멋진 카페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펜션이라든지 민박 여러가지 운영할 수 있는 어, 토지가 있는데요. 상세한 내용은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남한강이 중간에 있고 저 위쪽으로 보면 오른쪽에 산자락이 바로 섬강이 내려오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 좌측에 보면 청미천이라고 있는데요. 이 물줄기 남한강과 섬강, 청미천이 합쳐지는 곳이 바로 삼합리입니다. 현 위치 삼합리 육십육 다시 삼 번지 외에 들어가는 진입로 일부 면적이 더 포함되어 있는데요. 상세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일괄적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오늘 매물은 특별하게 뭐 복잡한 거 없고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보시면서 주변의 뭐 자연 환경이란지 풍광, 분위기, 그 다음에 토지의 상태 이런 것들 위주로 편안하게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어쨌든 주변의 풍광은 참 끝내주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 그 위치가 어디쯤인지 지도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 매물 지도상에서 위치하고 그 다음에 어, 토지의 모양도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가 지금 남한강입니다. 남한강, 남한강으로 되어 있죠. 어, 남한강에서 이쪽 그 섬강을 만납니다. 섬강. 당연히 이제 물길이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쪽이 상류입니다. 예, 상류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하류, 예, 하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청미천이라고 해가지고, 예, 마을 그 하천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강과 아, 섬강과 청미천 이 세 군데, 에, 세 군데, 에, 물길이 합쳐진다고 해서 삼합리입니다. 삼합리. 자, 여기가 지금 이제 물건지가 삼합리, 아, 토지 지번은 육십육 다시 삼 번지입니다. 자, 그러면, 어, 섬강은 그 횡성이나 원주 쪽에서 내려오는 거고요. 당연히 남한강은 뭐 정선, 아우라지, 그 다음에 단양, 뭐 영월, 뭐 일로 해서 그 충주호를 지나가지고 남한강이, 어, 양평을 지나서, 어, 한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물론 북한강과 합쳐져 가지고 한강이 될 거고, 북한강은 그 발원지가 북한입니다. 아, 북한 이북, 북한에서 내려와서 그 소양강과 홍천강이 합쳐져 가지고, 어, 북한강이 돼서, 어, 지금 두물머리에서, 어, 남한강 합쳐지면은 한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지도를 확대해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위에 지금 위에 남한강이 있고, 자, 도로부터 먼저, 어, 위에 있는 도로부터 먼저 설명드려 보면요. 자, 여기 지금 산책길 자, 자전거 길이 있고, 위에도 지금 산책 자전거를, 아, 탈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길이 두 개 있는데, 여는 차량을 진입하기는 조금 곤란할 수도 있고 포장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아래쪽에는 포장이 되어 있고요. 어, 자, 이 도로를 보면은요, 여기가 넓이가, 자, 보시면 약 한 오, 육 미터 정도 될 겁니다. 오, 육 미터 정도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여기가 지금 이 수로가 하나 있어요. 수로, 수로 이렇게 쭉 수로가 이어집니다. 수로 있고, 어, 지금 이제 위에 제방 위에 도로가 이렇게 한, 아, 오에서 육 미터 정도, 육 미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는 이제 나중에, 어, 점용 허가를 내 가지고 이렇게 또는 이쪽에 어디에, 어, 진입로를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 실질적인 진입로는, 진입로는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가 지금 진입로입니다. 진입로, 진입로. 자, 다시 그 넓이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사 미터 정도 됩니다. 사 미터. 사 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요렇게 진입로를, 어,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물론 이제 그, 어, 진입로는 이 육십육 다시 삼 번지와 이 안에 필지, 그 다음에 이 바깥에 있는 필지, 그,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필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같이 공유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 그 육십육 다시 삼 번지의, 아, 지분은 조금 있다가, 아, 별도 전체 매물을 정리할 때, 에, 또 그 토지 진입로의, 에, 그 지분 그리고 그 면적 정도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조금 더 이렇게 확대해 보고, 자, 토지 모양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시면, 자, 지금 이제 남한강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그 자전거길 또는 산책길이 있고, 제방 위에 차가 다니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이제 도로가, 이쪽에도 도로가 있는데요. 어, 도로에서 이렇게 예, 진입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당 필지 어, 전체 위치하고 토지 모양 이해하셨죠? 자, 본 토지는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여 성토 및 축대 그리고 진입로 공사가 이루어졌고, 목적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득했습니다. 건물 착공 신고는 되어 있지만 아직 구체적으로 착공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 참고로 이 층으로 어, 연면적 한 사십 평 정도 일종 근생의 건축비가 약 한 일억 칠천 내지 팔천만 원 정도 추정합니다. 평당 건축비가 한 사, 오백만 원 정도 추정되네요. 자, 지금 오른쪽에 진입로가 포장은 안 돼 있지만, 어, 지금 진입로가 이렇게, 어, 지금 축대, 예, 보강토로 쌓아져 가지고, 그리고 토지 해당 필지는 성토가 약 한 일 점 오 미터 내지 이 미터 정도 성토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임시로 해서 지금 그 강변에서 해당 필지로 들어가는 어, 임시 다리 에, 조그만하게 에, 설치되어 있고, 어, 아무래도 농수로가 있다 보니까요, 깊이가 약 한, 한 칠십, 팔십, 한 일 미터 정도 되겠더라고요. 나중에 만약에 그 이쪽으로, 어, 필요하시다면, 어, 점용 허가를 내서, 어, 다리를 또 들어가는 진입로를 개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토목공사를 하면서 여기에 지금 지하수가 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강 쪽, 그 남한강 쪽에서 보면 여기가 꼭 그 진입로가 후문, 그 뒷문 쪽에 그 진입로 같은데, 어쨌든 간에 주 출입로가 지금 바로 여기입니다.
자, 지하수가 있는데 여기가 메인입니다. 아마 해당 필지 쪽은 여기에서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정화조가 바닥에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은 샤워장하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장, 화장실도 아마 새로, 어, 설치하는데 약 한 이천만 원 정도가, 아, 소요됐으니까 비용으로, 어, 상당히 많이 드는데, 아, 저 또한 그대로, 어, 양수가 가능합니다. 자, 매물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육십육 다시 사 번지 오른쪽에 있는 해당 필지 크게 되어 있죠. 어, 이백삼 점 오팔 평하고 육십육 다시 이 번지 임야 이십구 점 영사 평 중에서 삼분의 이인 십구 점 삼육 평을, 어, 공유 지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육십오 다시 육 번지 전의 일부인 육십오 제곱미터, 아, 십구 점 육육 평을 분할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전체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이 점 육공 평이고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오늘 매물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주변의 경치가 참 멋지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어쨌든 간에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남부동산 중개 공이 오사오에 구칠칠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매물 전속 중개니까 매물에 대한 정보는 재배포하신 것을, 어, 삼가해 주실 것을, 어, 당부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